반갑습니다. 저는 강남선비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오늘 여러 교육 자료를 또 갖고 나왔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또 원자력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아, 많은 도움 드릴 거고요. 아, 오늘 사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가요. 요즘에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도 저희 멤버십에서는 이제 다 아시겠지만 어, 직접적으로 이만 사천오백 원에 최근에 매수 강조했었고, 어, 이만 사천오백 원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또 이만 천 원에 지금 사월 칠일에 보시면 사월 칠일 이제 사월 달에 제가 계속 매수하라고 했던 하이브, 에이치디현대미포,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에이피알 이렇게 이제 사월 초에 말씀드린 이런 종목들이 실적이 우량해질 가능성이 있고 차트가 어, 굉장히 좋아서 매수 이제 적기다 말씀드린 부분인데요. 어, 지금 에이피알은 사실 십만 원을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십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큰 수익이 나와서 사실 멤버십에 지금 연장 결제해 주신 분들 많으신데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최근에 이만 사천오백 원 다시 매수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만 천 원에 처음 매수에 알려드리고 사월 칠일, 그 다음에 오월 칠일 한 달 후에 이만 사천오백 원. 그러니까 이만 사천오백 원은 뭐냐면은 이만 오천 원을 한번 하회 가능성을 생각하자. 그런데 이제 여덟 시 장 초반에 이만 오천 원 하회하더니 바로 급반등을 바뀌었고, 제가 가스터빈 관련해서는 쇼티지이기 때문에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스터빈, <clears throat> 선박 엔진 잘 나가는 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요. 그리고 화장품 선케어 제품 뭐 이런 쪽, 이런 쪽, 그리고 이제 이제 피부 미용 의료기기 뭐 이런 쪽이 우리나라 지금 그 종목들 중에 사실, 그리고 이제 그 반도체 쪽도 C <clears throat> 씨씨엘, 씨씨엘 관련 이제 관련주가 이제 파미세라고 제가 두산전자사업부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수페타시스에서 하고 있는 엠엘비 기판 이런 쪽인데요. 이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이 대다수가 상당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이수페타시스도 제가 여기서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에서는 계속 올라가려는 심리가 있고요. 두산에너빌리티도 제가 처음에 작년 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말씀드린 이후에 반복해서 매수 타점이 올 때마다 매수 신호를 드렸고, 그리고 이때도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기서 사지 마시고 여기서 사십시오 라고 분명히 사월 칠일, 사월 칠일, 사월 팔일, 사월 구일 반복해서 매수 강조했던, 드렸는데요. 이만 천 원 부근에서 그냥 매수하십시오 했는데요. 어, 한 오 거래일 동안 이 부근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만 오천 원 부근 말씀드렸고, 지금 이제 신고가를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이 제가 이제 어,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크게 올라갈 종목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요. 그게 뭐냐면 오늘도 교육해드렸던 부분이 원자력이 에스엠알 에이아이 시대의 심장이다. 그러니까 지금 어, 선생님들이 기존의 석유 석탄의 시대에서 가스의 시대, 에스엠알의 시대, 천연 그런 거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발전 프로젝트 평균 비용 초과율을 보면 원자력이 어, 압도적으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미래 성장성에 기대감이 높고요. 원전 르네상스 핵심은 예정대로 완수할 수 있는가? 과거 서구권에서 빈번하게 발생했던 대형 원전 건설의 실패 사례는 기술 부족보다 수행 경쟁력의 문제였던 것으로 케이비증권이 판단하고 있다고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유럽과 미국에서 반복된 공기 지연과 비용 초과는 원자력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렸고, 결국 원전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성공 기준이 on time, 그죠? 이게 안전성이에요. 안전성. 쉽게 얘기하면 <clears throat> 안정성이 중요해요. 원자력은 단순히 설계만 잘한다고 성, 성사되는 사업이 아니고 건설기간이 평균 오 년, 십 년에 이르며 사실 이제 이런 부분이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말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업 비즈니스 모델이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원전 관련해서 지금 현대건설하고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비에이치아이 세 종목을 집중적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지난 몇 달간 말씀드렸고 최근 몇 주간도 계속 바, 반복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제가 최근에 멤버십에서 지금부터는 신규로 한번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어, 이번 달에는 건설주 하락, 건설주가 하락한다면 현대건설 신규로 관심 가지시오. 오월 팔일 말씀드렸고요. 오월 칠일에도 건설주 현대건설 신규로 매수하십시오 했는데요. 오월 칠일, 오월 팔일 이후에 현대건설이 이렇게 이제 하락이 살짝 나오더니 지금 다시 이렇게 상승이 나오죠. 그러니까 어 지금 왜 이렇게 매수하라고 하는 종목들이 다 좋을까? 어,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구간에서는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만 대충 찍어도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사라고 했으니까요. 이십 퍼센트대 올랐고, 제가 이만 천 원 부근에 사라고 했는데 지금 사십 퍼센트대 올랐고, 그리고 여기서 더 오른다고 제가 계속 강조하면서 어, 사실 이제 <clears throat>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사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잖아요. 아무리 제가 사실 이제 가스터빈 관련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어, 기존에 이제 지이베로노라든지 미쓰비시, 미쓰비시 뭐 이런 어, 세 개 정도의 업체가 독과점한 시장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어, 지금 십 퍼센트대 점유율을 갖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터빈 관련해서 액화천연가스 터빈 기술을 두산에너빌리티로부터 이전받는 동시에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사업도 차츰 확대하며 발전시장, 신시장 공략에 속도를 낼 것이다 말씀, 어, 이게 나오고 있죠.
<clears throat> 사실 이제 두산그룹에서 가장 핫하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이거는 이제 역사 속에서 보더라도 과거에 이천칠 년에 굉장히 급등했을 때 이때 실적이 계속 이렇게 위로 올라갔던 게 아니고 올라갔다 어, 적자 났다가 급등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반복했다고 이천삼 년과 이천팔 년 사이에 어, 제가 실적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도 멤버십에서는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원전 매, 관련 매년 사조 원 이상 수주가 가시화될 것이다. 어, 선생님들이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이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면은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비롯해서 거의 모든 종목을 혼자서는 이런 매수 타점을 못 잡아요. 거의 대다수 사람이 아마 지금도 이것도 삼만 원 돌파하면 그때 잡고 거기서 이제 상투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이제 우리 멤버십에서 에이치디한국조선, 에이치디현대미포 좋게 얘기하고 여기서 매수하라고 했고 또 여기서 여기서 이날도 매수하라고 했다 했는데 지금 이런 종목도 그쵸, 상투를 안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쵸? 과연 이 종목의 저점이 어딜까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clears throat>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이제 이 종목이 갖고 있는 변동성, 그 종목이 이 종목이 갖고 있는 변동성 기준으로 보면은 이 종목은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 내외의 하락이 나왔을 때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는 실적이 조금 음, 좋게 나오지 않고 변동성이 일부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어, 대세적으로 급락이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시장이 안 좋은 게 아니고 미국과 중국의 어, 무역 협상이 이루어지면서 지금 근데 이제 선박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미국발 이제 수주 모멘텀으로 조선주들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전 세계 선박 사이클이 슈퍼 사이클이고 플러스 사실 이제 엘엔지 비브이라든지 지금 그런 시장이 어 이제 친환경 선박 시장과 그리고 이제 기존의 선박을 바꾸는 것도 그렇지만 어 결국에는 중국과 미국의 패권 다툼인 다툼은 지금 아무래도 관세 관련해서 이제 협력을 했기 때문에 시장이 좋아질 걸 계산하면은 전체적으로 시, 어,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올라갈 건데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배는 필요하다. 아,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국콜마도 아시겠지만 멤버십에서는 이 육만 오천 원, 육만 원 사이에서 계속 매수를 강조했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육만 원 이하에서도 매수하라고 했고 작년에 팔 개월, 육 개월간 계속 십일월까지 매수하라고 했던 종목인데 지금 팔만 팔천 원까지 갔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도 지금 선케어 관련해서 <clears throat> 향후에 더 오른다는 얘기가 있는데 일단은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를 혹시라도 사고 계실 분들은 절대 이제 혼자서 사지 마세요. 왜냐면 혼자서 사시는 분들은 물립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되도록이면 멤버십 오셔서 가입해서 함께 하시는 전략이 좋겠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 회원분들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냥 좋은 게 아니고 단순히 그냥 좋은 게 아니고 지금 뭐 어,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분위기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최근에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수하고 매수하고 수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 제가 육만 원에 사라고 했는데, 그리고 십만 원까지 계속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라고 해서 십만 원까지 기다려서 큰 수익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록할 종목을 미리 매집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지금도 빨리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종목만큼은 멤버십에서 오셔서 같이 공부하셔야 되기 때문에 못 알려드리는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은 어, 멤버십에서 공개를 할 거고, 어, 제가 이제 제, 제이의 파마리서치라고 말씀드린 게 에이피알이었고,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저희 멤버십에서 삼월부터 공부를 했고, 이때도 계속 교육을 해드렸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라고 어, <clears throat> 육만 원 초반에는 매수하십시오 라고 여기서 예쁘게 하락합니다. 사월 이일. 사월 이일이 언제였냐면은 여기서 급락이 나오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왜 급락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드렸고, 이 지점에서 매수하라고 했는데 오 거래일 일주일간 지지하고 또 일주일간 지지하더니 이렇게 계속 계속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리고 구만 원, 팔만 오천 원 뭐 이 라인까지 기다리십시오. 근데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까지 가겠습니다. 라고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목표주가 상향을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됩니까? 정확히 십만 원을 돌파합니다. 에이치디한국조선의 에이치디현대미포는 제가 계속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멤버십에서는 지금 어떤 시점에서 다시 매수를 해야 될까에 대해서 이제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어, 혹시라도 어, 장기 사이클 관점에서 조선주가 향후 이천삼십 년 이후에까지 슈퍼사이클이 올 것이고, 지금 제가 볼 때 조선주는 또 조선주 같은 경우는 지금 어쨌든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 분기 실적이 가장 좋게 나온 종목들, 일 분기 관련해서 매, 매출과 영업이익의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한 종목들 중에서 잘 고르셔야 되는데, 사실 오늘도 반도체가 오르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죠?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됩니까? 코미코 한번 쳐볼까요? 제가 코미코 같은 경우는 이제 삼법 개정 이제 수혜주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미코세라믹스의 글로벌 이제 매출 성장이 뚜, 뚜렷하니까요. 그것도 이제 교육시켜드린 시점이 이런 시점이었는데 지금 어떻게 됩니까? 그쵸? 반도체 쪽이 아무리 안 좋아도 제가 이제 이수페타시스하고 코미코 이런 종목 말씀, 이런 종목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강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제 조선 선박, 그 조선 기자재 이런 쪽을 이제 계속 관심 갖고 공부를 하시면서 조방원이니까 결국에는 이제 원자력, 원자력도 저는 상대적으로는 지금 시장의 주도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늘도 보시면은 고점까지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죠. 근데 참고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저희 멤버십에서 어, 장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원전 관련해서 관련 매년 사조 원 이상 수주 가시화, 그래서 이천오십 년 천 기가와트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러니까 이 장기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는 지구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탄소 중립, 그리고 이제 어 그 저, 그 선박 같은 경우도 그쵸, 스마트 선박이 상당히 중요한 핵심 어, 그 장기 트렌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원자력 관련해서는 에스엠알 파운드리로 거듭날 듯 두산에너빌리티 향후 오 년간 육십 기 이상 수주 가시화, 이천삼십구 년까지, 이천삼십구 년이면 뭐 먼 것 같아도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한 에스엠알이 과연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관점에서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천이십삼 년에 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는 현재 오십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육십 배 성장합니다. 그쵸? 육십 배 성장해요. 그래서 어, 선생님들이 자세히 보시면은 결국에는 어, 두산에너빌리티의 장기 성장성 측면에서는 지금은 이제 변동성이 커질 때마다 한 번씩 매수, 매수, 그렇죠, 홀딩 뭐 이렇게 보시는 전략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한 종목만 갖고 있기에는 여러분들이 사실 리스크가 일부 크다. 그래서 사실 단기로 사서 바로 웬만하면 이, 이, 삼 주 안에, 그러니까 에이피알도 제가 이제 보시면 왜 육만 원 부근에 이제 샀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육만 원 초반, 그러니까 육만 원에서 육만 천 원이죠. 이유는 뭐냐면은 칠만 원에 사서 여러분들 육만 천 원까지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찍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 에이치디 현대미포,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제가 지금 사라고는, 여기서 사라고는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부터는 음봉이 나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야 될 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두산에너빌리티도 똑같습니다. 우리 멤버십에서는 여기서 사라고 했지 여기서 사라고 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수주 관련 이슈 뉴스가 나오면은 그런 뉴스는 당연히 매물 출회될 수 있어요. 변동성이 커질 것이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라고 분명히 얘기했고, 우리 멤버십에서는 오월 칠일에 이만 사천오백 원 반, 부근 지지하고 반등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존은 이만 천 원 매수자 참고하세요. 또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거죠. 이만 오천 원 하회하면 매수하십시오. 그래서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 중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 거고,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어, 지금 산 종목들은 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사실은 다 실적이 우량해질 종목입니다. 실적이 우량해지고 사이클이 중요합니다. 지금 사실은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보면 반도체 쪽이 올랐는데, 저는 반도체 쪽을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실 이제 지금 조방원 장세이기 때문에 시장이 조선, 방산, 원자력 중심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 종목들 위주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러분들이 어 지금 이제 보시면은 코스피, 코스닥의 업종 변화를 보면은 결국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대비해서 이천이십오 년 보면 방산, 조선, 그쵸? 원자력 이런 쪽이 강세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 뭐예요? 피부 미용 쪽이 강세라는 점 핵심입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일 분기 실적 자체도 우리가 분석을 좀 해보면은 어 가장 좋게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은 좀 정해졌다. 정해졌다는 부분은 뭐냐? 어 지금 오늘 이제 멤버십에서 교육해드렸던 게 이제 뭐 엔터 쪽도 엔터 쪽은 이미 하이브는 저희가 이십이만 원, 이십삼만 원 라인 계속 매수 강조했었는데, 어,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일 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를 상회한 게 보통 방산, 조선, 화장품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이 굉장히 크게 상회했고 화장품 같은 경우도 상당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어, 방산은 지금 분석하기 어렵고, 근데 조선은 이미 아직 올라갈 부분이 상당 부분 남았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제가 이제 어, 내일은 어, 특별히 멤버십 이번에 가입하신 분들 상당히 많고 연락 주신 분들 많은데요. 어, 사, 일, 일주일 내외로 사서 바로 올릴 수 있는 종목을 최대한 빨리 안내를 해드릴 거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 멤버십 오셔서 어, 문의해 보시기 바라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어, 우리 멤버십에서 산 가격에서는 상당폭으로 큰 수익 중 계속 연결되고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이상이죠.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혼자서는 물리, 많이 물려요. 많이 물리고 이 종목을 어, 또 잘 컨트롤 못하고, 그리고 이 종목이 과연 얼마나 좋은지를 우리가 제대로 분석하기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지금 조선, 원자력, 그리고 이제 화장품이 어, 치고 올라오는데 이런 쪽에서 어, 승부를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멤버십 오시고, 어, 물린 종목은 안 올라옵니다. 웬만하면 올라오지 않아요. 굉장히 오래 기-, 걸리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멤버십 분위기 매우 좋았습니다. 선비님, 두산에너빌리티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길었던 공백 기간 메꿔줘서 너무 신납니다. 내일 뵐게요. 어, 특히 두산에너빌리티는 십 퍼센트 이상씩 멤버십 수-, 회원분들 수익이신 것 같아요. 에이피알 삼십사 퍼센트나 수익이시고요. 육백오십만 원 수익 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현대, 현대건설까지 또 상당히 큰 수익이 나셨네요. 어, 이 오월 십이일 보시면 오십오만 원 에이피알, 어, 삼십오 퍼센트 수익이죠. 에스케이터닉스도 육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이백오십만 원 수익이고요. 에이피알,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케이터닉스 많은 분들 수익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멤버십은 수익 대축제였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분위기가 좋습니다. 엘피알, 에스케이터닉스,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어, 최근에 모두 다 교육했는데요. 삼십육 퍼센트까지 올랐죠. 에이피알 삼십오 퍼센트 오십이만 팔천 원, 에이피알 삼십칠 퍼센트 백사십만 원, 에이피알로 많은 분들 수익 나셨네요. 어, 또 이제 이백만 원 수익 나신 분 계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다 합치면 꽤 큰 수익이 나셨죠. 어, 오월 구일은 지금 시장이, 어, 좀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이 나셨네요. 하이브 십팔 퍼센트, 에스케이터닉스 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나셨고요. 에이피알 삼십칠 퍼센트 삼백만 원 수익 나셨고요.
에이치케이이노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게 다 수익 나신 점 축하드립니다. 최근에 에이치케이이노엔은 단기로 한번 사보면 괜찮겠다 싶었는데요. 사 퍼센트나 수익이 나신, 나셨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 특별히 제가 멤버십에서 지금 보니까 회원분들이 강남선비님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관전만 하다가 믿음과 확신이, 어, 확신으로 뒤늦게 따라가다 보니 수익이 작습니다. 그래도 이백오십만 원 수익 냈습니다. 하이브 육 점 팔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사실 제가 멤버십에서 에이피알을 아주 오래전에 육만 원, 아주 오래전이 아니고 사월 이일이니까 한 달 만에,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사서 이렇게 딱 비중 실어서 삼십칠 퍼센트나 수익이 난다는 거는 아주 행복한 일이죠. 오늘도 멤버십은 엄청난 수익 축제였는데요. 특히 에이피알이 급등했습니다. 제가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제, 저희 멤버십에서 어, 교육을 해드렸다고 충분히 강조를 했었죠. 어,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에이피알을 저희 멤버십에서는 육만 원 초반대 매수한 걸 아실 겁니다. 어, 그래서 에이피알이 제가 팔만 오천 원 말씀드리고 오늘 이제 신규로 말씀드린 게 기존의 팔만 오천 원에서 목표 주가를 십만 원으로 돌파하는 게 좋겠다라고 오늘 교육을 해드렸고, 사실 이 종목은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는데요. 에이피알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신 것 같더라고요. 백팔십만 원 수익 나셨고 백이십만 원 이십사 퍼센트 수익 나셨고, 에이피알로 이제 사십 퍼센트 수익 나신 분 계시고요. 에이피알 십구 퍼센트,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현대표의 한국항공우주 비에이치아이까지 수익 축하드립니다. 에이피알 구십만 원 수익 나셨고요. <clears throat> 에이피알 이십이 퍼센트, 십칠 퍼센트 어, 수익 났고요. 평균적으로는 이십 퍼센트대 이상 수익이 나셨네요. 어, 에이피알 포함해서 오늘 십팔만 원 수익 나셨고요. 사실 <clears throat> 에이피알은 제가 육만 원 초반 사, 사라고 말씀드리면 사이브와 함께 에이피알을 매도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오늘 보시면 칠십사만 원, 에스케이터니스, 피엔에스 미케닉스, 세명전기, 에이럭스, 그리고 이백칠십만 원, 백사십팔만 원, 칠십육만 원. 어, 사실 이제 저희 멤버십에서는 조선주하고 피부미용 쪽에 대해서 아주 오랫동안 말씀드린 종목들이 많은데요. 어, 특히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것이다. 어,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제이의 파마리서치 관련주를 말씀드리겠다 말씀드렸는데요. 제이의 파마리서치는 에이피알이었습니다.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멤버십은 아주 분위기 괜찮았습니다. 특히 조선해양, 어, 제가 이제 에스케이터닉스, 에이직랜드, 세명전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을 어, 교육시켜드렸는데요. 오십오만 원이나 수익 나셨고, 손실난 것까지 다 보여드리고 있죠. 에스케이터닉스도 수익 나셨고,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유니드 어, 이렇게 수익 나셨습니다.
어, 제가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꾸준한 성과를 계속 내고 있는 거는 이제 정확한 매수 단가를 알려드린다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를 이만 사천오백 원부터 매수하는 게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지지하고 오늘 바로 종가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 매수가, 어, 매수가로 알려진 거에 대비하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선비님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새로 가입하고 몸이 많이 안 좋아 치료받느라 시간, 시장에 참여 못했네요. 오늘 거래하자마자 수익이 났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수익 났고요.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 아, 마린 솔루션이죠. 마린 솔루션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났고요. 이제 몸도 조금씩 좋아지려고 하니 선배님 따라 적극 참여하려고요. 항상 애써주시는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연휴 끝나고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감사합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하세요.